안녕하세요. 저는 EldoradoTV입니다. 예, 자, 오늘 저번에 말했던 대로 요거 두 번째 걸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쨌든 이거 매운 거네요. 어쨌든 시작해보자겠습니다. Let's go!
막대 사탕!
막대 사탕이었네요.
A fun game for kids. Paint in color.
이건 또 뭐야? 이것도 광고가 짧으니까.
루피!
오, 크롱이 말로 하네요?
화이트데이다, 크롱.
크롱이 말하는 건 좀 처음 봐요.
만들어달라, 크롱. 뭐? 화이트데이는 사탕을 선물하는 날이라고. 하여간 못 말린다니까.
화이트데이에 사탕을 만들어 달라네요.
요리에 필요한 재료를 찾아줘.
자, 일단 재료는 요것도 설탕이 있고, 이거는 딸기 뭐 어쩌고 저쩌고라고 하고, 이건 레몬, 이거는 수박이겠죠?
잘했어. 좋았어. 대단한걸.
그리고 포도, Grape.
야호!
시작해보자겠습니다.
레몬을 썰어줘.
오늘 특이하게 설네요. 후.
수박을 썰어줘.
와, 수박 맛있을 것 같아요.
잘했어.
포도는 안 써네요.
믹서기로 과일즙을 만들어보자.
과일즙을 만들어 달래네요.
레몬을 갈아줘.
와, 또 제가 꾹 누르고 있어야 돼요.
할 수 있어.
오케이, 레몬 완성. 그 다음엔 수박인가요? 수박이네요.
수박을 갈아줘. 할 수 있어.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잘했어.
이번 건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이번은 포도입니다. 포도.
포도를 갈아줘. 조금만 더 힘내.
오, 소리가 좀 시끄럽긴 한데 저한테는 어림없습니다.
좋았어.
세 번째 거 완성.
달콤한 사탕물을 만들어보자.
사탕 물 만들어놨네요.
설탕을 넣어줘. 멜롯을 넣어줘.
아, 멜롯이라고 하네요.
과일즙을 부어줘.
와, 색이 약간 변해, 연하게. 여기 보세요. 약간 변합니다.
재료를 잘 섞어줘.
이제 이렇게 또 섞어주면 되네요.
할 수 있어.
두두두두두두두.
설탕을 넣어줘.
아, 이번에는 수박인가 보네요. 수박.
멜롯을 넣어줘.
멜롯을 또 이렇게 넣어주고요. 쭈쭈 쭈쭈.
과일즙을 부어줘.
제 예상대 수박이었습니다. 오, 변한 거 보이세요? 이 조그맣게 변해요. 이번에는 엄청난 빨간색일 것 같군요.
재료를 잘 섞어줘.
오, 이제 빨간색이 보입니다.
할 수 있어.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이제 마지막 레몬입니다. 레몬. 좀 오래 걸릴 수 있긴 하지만 저한테 기본입니다.
멜롯을 넣어줘.
멜롯을 또 다시 넣어달라고 하네요. 뚜뚜 뚜뚜 뚜뚜. 그 다음에 마지막 레몬즙.
과일즙을 부어줘.
레몬즙을, 오, 와, 이게 거의 보호색이네요. 그 멜롯이랑. 그래서 잘 안 보이네요.
재료를 잘 섞어줘.
멜롯인지 레몬즙인지 잘 모르겠네요. 일단 또 섞어보겠습니다.
할 수 있어.
룰루룰루루. 됐다. 오, 이제야 끝났어요. 오, 이제 완성인가요?
사탕물을 틀에 담아보자. 포도 사탕물을 조심조심 부어줘. 수박 사탕물을 조심조심 부어줘.
나도 조심조심 보고 있어, 루피야.
레몬 사탕물을 조심조심 부어줘.
이렇게 놓으면 완성이 아니네요. 와, 이거 뭐야?
자, 이제 시원하게 얼려보자.
얼려보네요. 이걸 누르면은 이렇게 이제 얼겠죠? 그럼 더 맛있어질 수 있을 것 같네요.
할 수 있어.
오, 됐다. 오, 이제 먹기만 하면 돼요.
우와, 맛있는 막대 사탕이 완성됐어. 크롱에게 사탕을 먹여줘.
자, 일단은 이거 그냥 먹긴 좀 아쉬우니까 코카콜라를 이용해서 먹어보겠습니다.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뽀로로 어떤 것을 고를까요? 알아맞혀보세요. 띵동 띵동 띵동띵. 수박 먼저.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크롱 어느 것을 고를까요? 알아맞혀보세요. 띵동 띵동 띵동띵. 이번엔 레몬. 크롱아, 레몬 싫다는데 맛있어? 클량 맛있어요 클량. 오, 또 말로 하네요. 마지막 포도. 크롱은 수박을 가장 좋아하는 것입니다. 포도를 가장 싫어하고요. 나중에 먹었습니까?
루피, 남은 사탕은 너 먹어라, 크롱.
이 사탕은 뭐죠?
어머, 크롱! 지금 나한테 고백하는 거야? <laughs> 잘 먹을게.
자, 요 방법으로 만들었습니다. 신기하죠? 마지막은 먹는 거. 뭐야 이거? 요 광고는 짧으니까 건너뛰고요.
뭐야? 됐다. 다음에도 여러 가지 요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근데 이건 도대체 뭔지 모르겠네요. 이거는 닭강정인 것 같고요. 이건 아이스크림, 이거는 떡볶이, 피자, 케이크, 짬뽕, 초밥, 다음 시간 도넛이네요. 자, 그럼요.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전 이만 여기서 물러가겠습니다. 그럼 안녕! 뿅.